와, 그렇군요. 주얼리 상품권의 가격대가 나왔습니다. 15만 원 상당. 커플이 아니신 분들은 과감하게 받으셔서 뭐 파시면 <laughs> 바로 네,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하세요, 백 작가님? 스트레스.
근데 앞에 전제 조건이네요. 평소에 즐기던 일이라도 싫은 순간.
네.
네, 스트레스.
<laughs> 그림 그리실 때 스트레스 받으시는 순간이 있으세요?
이게 그림이 일이니까 스트레스 안 받을 수가 없죠. 일이 되는 순간 모든 일은. 그럼 우선 스트레스를 그것 때문에 받았다라고 하면 그 원인을 차단하는 게 맞는 방법이잖아요. 그림을 멈추고 나가서 영화를 본다거나, 저는 아까 술 담배 안 하신다 하셨는데 저는 술을 좋아해서 <laughs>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기도 하고 그렇게 순간적으로 차단하려고 하는데 저희 아시겠지만 마감이 있고 그래서 중단할 수가 없어요.
네. <laughs> 그렇죠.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을 <laughs> 하고 그 마감이 다 끝나면 아예 잊고 다른 일을 하려고 하죠. 여행을 간다거나 친구들을 만나서 수다를 떤다거나 보통 사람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저는 해결을 합니다. 아니면
저는 약간 재수 없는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잘 안 받아요. 근데 긴 세월 동안 저는 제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몸은 받았어요. 그래갖고 제가 지금 혈압이 지난 한 2달 전에는 한 200도 뚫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은 안 받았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긴 세월 동안 몸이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왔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잘 못 드리는데 아이디어가 막혀있는 순간들을 어떻게 뚫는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생각을 멈추고 싶은 이제 이 머리가 막 터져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겨나가기 위해서 손으로 막 써요. 막 되도 않는 영어로 막 don't stop thinking 막 이런 거 쓰고 생각을 멈추지 마. 그리고 막 동글뱅이 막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이렇게 상의를 왜 이렇게 무릎까지 말면 이렇게 사람 몸이 동그래지잖아요. 그 상태로 막 대굴대굴 굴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 뭔가 이제 멈추지 않는 상태를 지나가게 나면 어느 순간에 팍 그게 넘어가면서 되게 하나님 제가 이 생각을 정말 제가 했습니까? 막 이런 식의 되게 놀라운 아이디어가 나올 때가 있어요. 내 뇌가 막 스스로 생각을 멈추려고 하는 순간에 그거를 드라이브를 더 걸어버려서 이제 그 결과 이렇게 몸이 망가진 거예요. 그렇긴 하지만 그때 빛나던 아이디어는 그냥 생각할 때는 잘 안 나왔었던 그 싸움을 해서 조금 넘어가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별로 권장하고 싶은 방법은 아니긴 한데 적절한 휴식을 지혜롭게 취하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하는 거를 그때는 몰랐어요, 제가. 여러분들은 좀 잘 자고 잘 먹고 자기 몸을 아끼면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좀 볼까요? 하하하. 이걸 집으라고 지금 <laughs> 알려주시는 건가? 백두리 작가님의 가장 힘들었던 때 그리고 그 스토리. 아까 말씀하셨었던 그 이야기들 속에 있는 내용인 것 같죠? 그죠? 작가님 답하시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
아니, 아까 김희재 작가님한테 했던 저도 저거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 이렇게 글 긁어주셨던 거?
위로 조금 올라가 봐 주실래요? 네. 네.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싶으며 살아가고 싶어서. 예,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예를 들어서 재활용품을 분리하는 일이나 제가 작품을 쓰는 일이나 전주를 내려오기 위해서 KTX를 타기 위해 움직이는 순간이나 저의 모든 순간이 동일한 가치를 갖고 있어요. 되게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비난을 할 만한 일을 하는 그 모든 순간이, 그러니까 제 인생에 관한 평가가 여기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순간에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수고했다. 너가 땅에서 굉장히 수고하고 산 걸 안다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상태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쓰죠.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저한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Anytime 놓을 수 있어요, 다. 그래서 오늘 죽을래? 내일 100억 줄 건데 오늘 죽을래? 그럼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태로 살고 있어서 예, 조금 약간 그렇죠? 저는 그렇습니다. 작가님은 혹시 있으세요?
전 저를 위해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냥 사실 그 우울함에 대처하는 법 시리즈를 졸업작품 때 처음 그렸던 것도 주변에는 친구가 우울증으로 자살을 했어요 라고 얘기는 겉으로 인터뷰에선 그렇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정말 이기적으로 저를 위해서, 저를 치유하기 위해서 했던 거고, 그렇게 해서 일을 따내다가 그게 또 싫어지니까 제 그림을 바라보는 그 많은 팬들을 다 버리고 바로 그림체를 바꿔서 저를 위해서 또 다른 그림체를 그리는 거죠. 모든 뭔가 표현하는 사람들이 그런 목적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실은.
네. 되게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20대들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는 나를 만드느라고 너무 애를 쓰느라 내가 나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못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연습하시고 많이 다른 친구에게도 그렇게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되게 이기적인 것처럼 보이고 이기적이면 나쁜 사람인 것 같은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시달리지 말고 나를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건강하게 섬길 수 있거든요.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두리 작가님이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의 원서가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하네요.
이거 진짜 어렵네요. <laughs> 왜냐면 책을 요즘 사람들이 워낙 안 읽으니까 그 사람들에 비하면 많이 읽는 편이라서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감명 깊었던 책들이 막 계속 바뀌어요.
네.
근데 주변에 제가 말할 때는 원래 체호프 좋아한다고 많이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최근에는 일 때문에 읽게 됐는데 보르헤스의 책을 조금 읽고 있어요. 근데 그게 워낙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진짜로 두세 번 읽어도 무슨 소리인지 <laughs> 약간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 어려움 안에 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환상적이고 실험적이고 뭔지 모르는 저 너머의 세계의 얘기 같은데 그게 되게 인간의 모든 삼라만상을 다 담은 듯한 느낌을 주고 있어서 저 가장 감명 깊게 받았던 원서라는 답은 아니고 그냥 최근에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 보르헤스 중에 알레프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책은.
약간 전공 관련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서 답을 드릴게요. 왜라는 이유를 찾고 난 후 시나리오를 작성할 때 캐릭터 구성이 어렵더라. 캐릭터에 대한 영감을 어디서 얻어야 되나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캐릭터는 <clears throat> 자, 이걸 아셔야 돼요. 인간의 뇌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굉장히 많은 뇌공학자들이 증명했어요. 우리가 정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천재라고 이야기하는 스티브 잡스도 얘기를 했어요. Creativity is just connecting이라고 그랬어요. 있는 것들과 있는 것들의 연결을 통해서, 근데 그 연결을 알파고보다 훨씬 잘해내요, 인간은. 그게 인간이 갖고 있는 놀라운 신과 굉장히 유사한 창조성의 비밀이에요. 우리는 입력된 것 안에서 그리고 하늘로부터 어떠한 영감을 받았을 때 그게 가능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캐릭터를 새롭게 빌딩을 하실 때에 세상에 듣도 보도 못한 캐릭터는 절대로 못 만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에 관한 면밀한 관찰과 더불어 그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 보는 훈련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저는 군대를 안 갔다 왔고 남자 형제도 없고 애인을 군대에 보내본 <laughs> 경험도 없습니다만 실미도를 썼어요. 근데 그때 실미도의 대장 캐릭터를 만드는데 그때는 인터뷰를 할 수 없었어요. 30대 여자 작가가 실미도 시나리오 쓴 거를 안다고 하면 생존자들이 저 죽이러 올지도 모른다고 아예 얼굴도 내밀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인터뷰도 제가 못했고, 근데 제가 생각을 했어요. 내가 만약 중앙정보부 부장이면 30명의 특수부대원을 훈련시켜서 북한으로 파견할 때 대장을 누구로 세울까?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목소리가 클 것 같지 않은 거예요. 키가 클 것 같지도 않아요. 키 큰 사람을 북한에 보냈다가 금방 걸릴 테니까. 수영을 되게 잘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북파를 할 때 수영을 많이 바다로 많이 보냈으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떠오른 배우가 조재현 씨였어요. 그래서 지금도 시나리오의 그 캐릭터의 이름은 재현이에요. 안성기 선생님이 맡았었던 역할은. 안성기 선생님이 캐스팅이 된 이유는 조금 따로 있는데 어쨌건 제 머릿속에는 조재현 씨였어요. 근데 영화가 나가고 나서 생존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실제 대장이랑 굉장히 비슷하다. 깜짝 놀랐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상황에 들어가서 나라면 어떻게 생각할까? 나라면 어떻게 판단하지? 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그 고민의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저한테 인풋되어 있는 케이스가 많아야 돼요.
오늘 청춘 수업 청중 여러분들 질문이 다 철학적이더라고요.
<laughs> 네.
저희가 총 6번 진행했는데 6번 진행하면서 이토록 철학적인 질문들이 깊이 있는 질문들이 나왔나 싶어서 아쉬워서 제가 한 분을 좀 이 질문은 꼭 두 분께 답을 듣고 싶다, 그리고 우리 청중분들도 들었으면 좋겠다는 질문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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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광우 씨 어디 계세요?
화무 11홍.
김광우 씨 어디 계시죠? 제가 김광우 씨께 마이크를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시인처럼 질문을 주셨어요. 그리고 두 분이 꼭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 답이라서요.
음.
아, 저는 전북대학교 네, 저는 전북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김경호라고 합니다. 두 분 작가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열흘 이상 붉은 꽃은 없다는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제 청춘으로서 이제 열흘 이상 붉은 꽃이 없는 화무십일홍이라는 말보다는 열흘에 그치지 않는 꽃을 내 마음속에 피워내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가짐과 노력이 필요할까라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답할까요? 하실래요? 제가 할까요? 네. 저는 답을 드린 것 같아요. 내가 증명하고 싶은 가치에 대해서 그게 가슴 속에 살아있으면 사나 죽으나 병들었거나 사회적으로 내려와야 되거나 사실 이제 아까 백 작가님이랑 밑에 앉아가지고 백 작가님 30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30대는 지력과 체력이 밸런스를 이루는 굉장히 좋은 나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20대 때는 체력이 훨씬 승하죠. 지력이 좀 떨어지고. 30대는 이게 밸런스를 맞아요. 40대 때는 완전히 반대가 돼요. 체력이 정말 인격을 잃어버릴 수 있는 저질 체력이 돼요. <laughs> 이게 어떤 거냐면요. 제가 원래 병원을 안 가는 사람인데 혈압 때문에 이제 한번 쓰러져 갖고 서울대 병원에 실려갔어요. 응급실이죠. 베드가 비어있는 베드가 없는 게 뻔히 보여요. 근데 나는 정말 이게 혈압이 200 가까이 가면은 그 상상 이상의 두통이 와요. 그리고 구토가 계속 일어나고 계속 토하면서 계속 머리가 아프니까 기다려야 된다라는 걸 머리로는 충분히 아는데 저 좀 눕게 해주시면 안 돼요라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인격을 잃어버리는구나. 몸이 상하니까. 그런 사람 아니었는데. 그러면 그 아픈 누군가를 빼내란 얘기잖아요. 제 얘기가. 너 이렇게까지 부당한 사람이었니? 라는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순간에도, 그렇게 다 잃어버리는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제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잘했다라고 칭찬받을 그 존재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는 한 완전한 절망이나 극단적 즐거움에 빠지지 않고 그래서 허무해지지도 않을 수 있는, 그래서 늘 감사한 상태에 머무를 수 있는 그 힘을 제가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자기 있는 그 현재, 지금에 충실하면 될 것 같아요. 전 저렇게 멋있는 문장으로 질문해 주셨지만 되게 뭔가 그냥 일상적일 수도 있고 되게 싼 대답을 하자면 제가 20대 때 파티 다니고 클럽 다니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쪽으로 예,
의외예요. <laughs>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지금 되게 차운파 보이지만 막 레게 머리에 피어싱 배꼽부터 다 뚫고 막 정도로 노는 걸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아, 나 이렇게 파티 다니고 클럽 다니고 이거 너무 좋은데 여기서 30대만 30만 돼도 못 들어오게 입장 거부해. 이거 못 즐겨서 어떡해. 나 정말 우울해서 죽어버릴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 그게 노는 게 너무 좋아서. 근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뭔가 누가 가자고 해도 가고 싶지가 않고 <laughs> 왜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을 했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미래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을 했구나.
안 좋아지죠? <laughs> 체력 떨어져서 그래요. <laughs>
나는 지금도 근데 마치 클럽이나 파티는 안 가지만 10대와 20대와 같은 그런 열정이 다른 방면으로 계속 분출이 되고 있고 지금 내 나이가 너무 좋고 이 현실이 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20대 때는 그런 쓸데없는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40대가 기대되고 50대가 기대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 하루하루를 즐기고 그거에 만족하면 아, 내가 과거에는 이랬는데 이거에 연연하지 않고 미래에는 이렇겠지라고 신경 쓰지 않으면 저 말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맞는 얘기예요. 저 생생하게 기억하는 게 대학교 1학년 때 대학교 4학년에 동기생 다 군대 가고 아무도 없는 언니들 보면서 무슨 재미로 학교 다니지 이 생각했던 거 너무 기억나요. 근데 4학년이 되니까 4학년의 재미가 있고요. 이제 제가 곧 50인데 50이 되면 다이어트를 그만해도 될 것 같은 느낌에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아, 이제 그만해도 되겠구나. <laughs> 이제 좀 그때 되면은 내가 좀 자유롭게 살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각 나이대에 따라서 즐거울 수 있는 부분이 확실하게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때 40대가 돼가지고 이렇게 30대나 20대를 바라보면 아이고 그대들은 아직 몰라 라고 하는 즐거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돼요. 굉장히 멋져요, 생각보다. aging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근사한 일이에요. 두려워하시지 않아도 좋아요. 네.